안녕하세요. 최고의 빌딩을 사자 빌딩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한번 접하면 빠져나올 수 없다는 최대의 상권이라 불리는 마포구 연남동에 위치한 완성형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이후 다시 활발한 상권을 되찾은 홍대입구역은 최근 매매 거래 사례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홍대입구역 중심으로 꼭꼭 숨겨진 핫한 상업용 부동산 거래를 도와드린 빌딩 라이언이 오늘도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홍대입구역에서의 또 하나의 상권인 연남동에 세워진 연남동 랜드마크 빌딩을 만나보시죠. 빌딩 라이언이 항상 드리는 말씀 기억하시죠? 무조건 입지 조건, 건물이 가지고 있는 도로의 중요성, 그 땅의 힘. 오늘의 연남동 빌딩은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건물이며 연남동 랜드마크 빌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징적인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를 갖추고 있는 홍대입구역 도보 삼 분 이내 역세권에 위치한 오늘의 연남동 랜드마크 빌딩은 홍대입구역 삼 번 출구 앞 동네 최대 유동인구를 자랑하는 만남의 광장에서 직선으로 시야에 들어오는 뛰어난 가시성을 자랑합니다. 나 여기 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지면적 백십구 평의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 규모의 연면적 삼백십팔 평으로 이천십이 년 준공된 건물이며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기준 용적률보다 약 십칠 퍼센트 이득 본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은 이렇게 초과된 용적률과 면적을 활용하여 이천이십이 년 건물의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진행하여 현재 그 지역에서 가장 아름답고 수려한 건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일평균 유동인구 최소 칠만 명이 넘는 해당 위치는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을 확보한 핵심적인 상권이며 그중 이십 대와 삼십 대의 비중이 각각 약 이십오 퍼센트씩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업종의 경우에도 이십 퍼센트의 서비스업을 제외한 팔십 퍼센트 비율 모두 외식업과 소매업이 차지하고 있는 지역으로 상당한 상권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상 죽었다 살아나는, 살았다가 죽어나는 대기업 프랜차이즈 상권과 달리 프랜차이즈 업종 수 일곱, 일반 점포수 이백팔십팔 개의 수치로 다양한 점포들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약 사 년 전 이미 연남동이 떠오르던 상권이었는데 오히려 현재가 더 핫한 지역임을 아시나요? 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보다 이십삼 년 이후에 점포수가 증가한 데이터를 보고 빌딩 라이언도 다시 한번 인정하게 된 엄청난 지역이었습니다. 가장 메인 상권 그리고 핵심 도로라 불리는 위치가 홍대입구역 삼 번 출구부터 오늘의 랜드마크 빌딩까지의 경의선 숲길 양쪽 라인인데요. 오늘의 빌딩이 그 핵심 도로와 메인 상권을 갖추고 있는 건물로 해당 지역에서 가장 눈에 띄는 빌딩입니다. 경의선 숲길공원을 바로 앞에 두고 있는 육 미터 이상 도로와 연남동의 모든 상권을 연결하는 이십 미터 이상 핵심 도로를 갖춘 완벽한 입지를 자랑하는 오늘의 빌딩은 접근성도 일 등, 가시성도 일 등, 그 지역에서 가장 수려하게 탄생한 가장 뛰어난 컨디션을 자랑하는 일 등 건물.
방문객은 물론 입주사의 편의를 위한 넓은 자주식 주차장을 확보하고 있으며 지하부터 지상층 모두 매우 안정적이고도 탄탄한 임차인으로 구성되어 서울 최대의 중심 상권에서 보기 어려운 사 퍼센트 이상의 임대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는 최상의 빌딩입니다. 심지어 입주사들의 임대차 계약 기간의 종료일이 길게는 칠 년의 잔여기간을 두고 있으며 전층 임대료 미납된 임차인이 없다는 더더욱 안정적인 수익형 빌딩임을 다시 한번 빌딩라이언이 확인하였습니다. 심지어 건물의 전체 임대차 만실 운영 기준 사 점 육 퍼센트의 임대 수익률을 자랑하는 건물. 만일에 대비 해당 여덟 개 층의 건물 중 한 개 층 약 십오 퍼센트 비율의 공실률을 적용시키고도 사 퍼센트 가까운 임대 수익률을 자랑하는 최근 접했던 건물 중 가장 뛰어난 수익형 완성형 빌딩임을 현장 분석을 마친 빌딩라이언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 포인트 하나를 더 말씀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린 임대 수익률 사 퍼센트 이상이라는 숫자는 현 임대료에서 관리비를 계산하지 않은 순수임대료로 산정한 임대 수익률로 관리비 수익은 별도입니다. 수도권 경기권에서나 볼 수 있는 임대 수익률을 서울의 핵심 상권, hot place top five 안에 상위권에 있는 빌딩을 연남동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가장 눈에 띄는 가장 좋은 자리에 세워진 랜드마크 성격을 자랑하는 상징적인 빌딩을 소유할 수 있는 찬스, 빌딩 라이언과 함께 하시죠. 내게 맞는 빌딩, 보다 더 다양한 빌딩 추천 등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빌딩 라이언에게 연락주세요.